지금 이 순간 중형 SUV 시장의 판도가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디자인, 기술, 연비, 주행 감성까지 전부 새로 태어난 차가 공식 공개됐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던 하이브리드 SUV 기준을 완전히 깨버릴 바로 그 모델, 2026 기아 쏘렌토 하이브리드입니다. 안녕하세요. Auto Speed Vibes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2026년형 차세대 기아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모든 변화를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다른 SUV를 볼 이유가 없다 고 말하는지 분명히 알게 되실 겁니다. 2026 기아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첫눈에 보자마자 완전히 달라졌다는 느낌을 줍니다. 기존 모델의 균형 잡힌 실루엣은 유지하면서도 훨씬 더 강인하고 미래적인 인상을 강조했습니다. 전면부에는 최신 기아 디자인 철학이 적용된 대형 tiger nose 그릴이 적용되었고, 그릴 패턴은 하이브리드 전용 디테일로 더욱 세련되게 완성되었습니다. 슬림해진 LED 헤드램프는 수평형 주간주행 등과 결합되어 차체를 더 넓고 안정적으로 보이게 만들며 야간 주행 시에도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범퍼 디자인 역시 공기역학을 고려해 새롭게 설계되어 고속 주행 시 안정감과 연비 효율까지 동시에 잡았습니다. 측면으로 시선을 옮기면 더욱 길어 보이는 차체 비율과 날카롭게 다듬어진 캐릭터 라인이 눈에 들어옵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하이브리드 전용 휠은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강조하고 크롬과 블랙 포인트가 조화를 이루며 프리미엄 SUV다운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후면부는 이전보다 더 간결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주는데 수평형 LED rear lamp가 차체 전체를 넓게 감싸며 야간에도 단번에 쏘렌토임을 알아볼 수 있게 합니다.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2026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한 단계 위에 차급으로 올라간 느낌을 줍니다. 대시보드 전면에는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하나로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그래픽은 더욱 직관적이고 부드러워졌으며 운전 중에도 필요한 정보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소재 선택에서도 큰 변화가 느껴지는데 친환경 재활용 소재와 고급 소프트 터치 소재가 함께 사용되어 하이브리드 모델의 정체성과 프리미엄 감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고 통풍과 열선 기능은 물론 상위 트림에서는 마사지 기능까지 제공됩니다. 2열과 3열 공간 역시 여유로워 가족 단위 이동이나 장거리 여행에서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했음에도 불구하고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캠핑 장비나 대형 짐을 실어도 충분한 적재 공간을 제공합니다. 2026 기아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가장 큰 핵심은 역시 powertrain입니다. 최신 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1.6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고효율 전기모터의 조합으로 구성되어 이전보다 더 강력한 출력과 부드러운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전기모터의 비중이 높아 정숙하고 매끄러운 주행이 가능하며 고속도로에서는 엔진과 모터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안정적이면서도 여유있는 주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특히 가속 시 느껴지는 즉각적인 반응은 기존 내연기관 SUV와는 확연히 다른 차원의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연비 효율 역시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실제 주행 환경을 고려해 최적화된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도심과 고속도로를 오가는 복합 주행에서도 뛰어난 연비를 기록합니다. 연료비 부담을 크게 줄여주는 것은 물론 친환경 차량을 선호하는 소비자들에게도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여기에 전자식 변속기와 개선된 서스펜션 세팅이 더해져 승차감과 핸들링 모두 한층 더 정교해졌습니다. 주행 보조 및 안전 기술에서도 2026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동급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최신 ADAS 시스템이 대거 적용되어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사각지대 충돌 방지 기능 등이 더욱 정밀하게 작동합니다. 특히 장거리 주행 시 운전자의 피로를 크게 줄여주는 반자율 주행 기능은 실제 사용 시 그 진가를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주차 보조 시스템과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까지 더해져 도심 주차나 좁은 공간에서도 스트레스 없이 차량을 다룰 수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와 connectivity 기능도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최신 OS가 적용된 시스템은 반응 속도가 빠르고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기본 지원해 스마트폰과의 연동이 매우 편리합니다. 음성 인식 기능은 자연어 이해 능력이 향상되어 목적지 설정, 공조 조절, 음악 재생까지 거의 모든 기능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OTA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 소프트웨어를 지속적으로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2026 기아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단순히 연비 좋은 SUV가 아닙니다. 디자인, 실내 품질, 주행 성능, 첨단 기술까지 모든 요소에서 균형 잡힌 완성도를 보여주며 패밀리 SUV이면서도 프리미엄 SUV를 원하는 소비자들의 기대를 정확히 겨냥한 모델입니다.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도 가격 대비 제공되는 가치가 매우 높아 글로벌 시장에서 큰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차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지금까지의 쏘렌토 중 가장 완성도가 높은 모델이자 하이브리드 SUV 위 새로운 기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연비와 성능, 공간과 고급스러움, 그리고 최신 기술까지 모두 만족시키는 SUV를 찾고 있다면 2026 기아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반드시 리스트의 최상단에 올려야 할 차량입니다.
Auto Speed Vibes에서는 앞으로도 이렇게 최신 자동차 소식과 깊이 있는 리뷰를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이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은 2026 기아 쏘렌토 하이브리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